인사,
성원에서는 이경준이 잡으세요. 이경준이 아세요?
이경준 그 충청 희망 프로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잘 예.
그래, 여기서 나이는 나보다 한두 살 적지만 내 친구예요.
아, 그러세요?
이경준이하고 봉사활동을, 라이온스 봉사활동을 오랫동안 했어요.
아, 그럼 지금 어디 사시고 계세요, 지금?
저는 이제 천안이에요. 저는 안동이에요.
천안,
천안 저 시부 저, 저 신안동.
신안동.
예, 예.
신안동이에요.
음, 그러세요.
저기 저 이경준이가 이게 좋아요, 입이.
네. 예, <laughs> 그러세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백화성 크게 하고 해요.
예. 알-
그렇기 때문에 이경준이 잡으면 괜찮아요.
음, 알, 예, 알겠습니다. 저, 저 그분하고는 뭐, 자, 자주.
아, 우리 저 조합장님 도와주시는 의원님이시고 그러셔서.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 디에스알, 그게 아까 그 무슨 말, 아까 그 저기 디에스알이 제가 이제 그 사억 육천 그렇게 해서 이제 지원을 해, 디에스씨?
예. 예. 디에스씨. 이 건, 건조장.
음,
예.
조합장님 먼저 갈게요.
그랬어요. 아, 예. 올라가세요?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건조시설. 예.
네, 건조시설.
네, 벽, 거기에 동력만 없는 거예요.
예, 예,
저기, 이 도정 그 기술, 도정 기술만 접속이 안 되는 창고예요, 창고.
음, 창고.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 예, 계속 도로, 순환시켜가지고 썩지 않게 만드는 시설이에요, 벽.
음, 아, 아, 그러면은 지금 그 도전공장 뭐 알피씨 그거하고는 전혀 다른 개네.
예. 알피씨 이 새끼라고 보면 되지.
음,
거기다가 벽 가는 기계만 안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예.
아,
알피씨는 그 벽 가는 게 또 다 들어가 있고요.
들어가 있고, 아, 아,
아, 그러면은 지난번에 저기, 아, 저 지원 그 받아서 하신, 예- 예산 지원 받아서 하신 게 D, 디에스씨, 어,
예, 예, 예. 디에스에스씨. 예, 저기, 그 말하자면 보관, 벼 보, 보관하는 시설이에요. 예, 예.
예. 그게 어디에 설치가 된 거죠?
우리 저기, 예, 천안, 천안에, 예, 지금 이제, 알, 그, 우리 도정 공장이, 예, 일곱 개 농협이 있어, 천안에.
예. 네. 네네.
천안에. 지금 지역 농협 일곱 개가 다 합쳐서, 어디 개라고 보면 다 공동 쌀 조공, 공동 법인을 만드는 거예요.
네네. 음, 예.
근데 그 우리 천안 지역에, 천안 지역에 디에스씨 시설이 노후화가 돼가지고 다시 고친 거예요, 수선을.
음, 음.
그거 안 했으면 벼 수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아,
그 시설을 지원해 주신 거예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상당히 잘해준 거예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저 현안 문제가
예.
처음에는 이 농협에서 벼 수매라는 것을 기피를 많이 했어요, 옛날에는.
예.
근데 쌀값이 일반 방앗간에서 자꾸 저기 적자가 나니까 방아 이 저 도정하는 사람이 다 손을 들었어.
네네. 그렇습니다. 제가 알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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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천상 이것은 공익적 사업에서 시하고 우리하고 할, 할 수밖에 없어.
음,
그런데 그 동부 육교면이 지금 우리는 그럭저럭 좀 덜한데 거기는 디에스 시설 없어.
음.
안 해던 사람이 다 수매를 하러 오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저게 현안 문제로 대가, 대두가 있어요. 작년에도 천안 알피씨가 그 세월 좋을 때는 막 하다 잘했어. 근데 적자동으로 적자나니까 우리도 한 삼십억 적자 됐어.
예.
누적 적자가.
네네, 네네.
나니까 아이 못한다고 손 들어가지고 겨우겨우 사정해서 했는데 저 사람들도 얼마 안 남았어.
어, 천안 알피씨하고 지금 저기 윤노순 조합장님이 운영하는 데 별개세요?
그러겠죠. 네.
어, 그러세요.
천안에, 천안에 당초에 세 개가 알피씨가 있었어요.
네네.
이, 그 덕령, 직산에 하나 있고, 천안 알피씨 있고, 농협에서는 알피씨가 있고.
네. 음,
그런데 이제 덕령은 적자나니까 도망갔고, 하다가 그거 다 국고 받은 거, 받은 거에 다 국고 받아서 한 거예요.
음. 네네, 네네. 예, 예, 예.
천안 알피씨도 못 해간다고 지금 손 들었어, 지금.
예. 천안 알피씨하고 동령 알피씨는 그러면 농협이 아닌 공익사업이 아니었었네요.
공익사업으로 거기도 했는데, 개인은 상관없다니까. 몇 년 지나면 나 못 해갔다 그래서 못 하는 거 직거로 맹그리고 많은 거 중에.
예.
예, 지금 다 끝났으니까.
네네. 음, 그러면은 지금 현안 사업으로 지금 조합장님이 지금 또 유- 저기 뭐야 필요하신 게 어떤 그런 예산이라든지 뭐,
지금 내가 볼 때는, 예, 예산이 이제, 이제 그쪽 제일 급한 게
예, 예, 예.
수매를 하려면, 벼 수매를 하려면 이 건조 시설이라든지 이제 그 방앗간을 있어야 되는데 건조 시설이 없는 거예요, 지금.
네. 음. 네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야작할 수밖에 없어.
음.
수매는 해달라고 그러고 수매를 받아줄 능력이 없으니까 야작하는데, 야작하면 벼 변질이 돼요. 벼가 이, 삼 개월 하기 어려우니까.
그렇죠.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면 누가 변질된 쌀을 누가 사느냐고요.
음.
그렇게 자꾸 그, 예, 순환적으로 이 수지에 악영향을, 조합이 믿지만 그게 바로 조합원들한테 가는 거에 따지면, 예.
아, 당연하습니다. 그러면은 핵심이 건조 시설을 만들어야 된다.
만들어야죠, 이제. 예.
그러면 그게 예산이 지금 어느 정도 좀 필요하세요?
그래서 예산이, 예, 지금 이제 한 이십오억 정도 하고 땅은 부지는 이제 우리가 구입하자고 그러고 그래서 시장님을 만났는데 시장님도 해주고 싶은데 돈이 없다는 거예요.
음. 네네. 음.
그래서 현안 사업을, 현안 사업이 이 급한 거 있고 덜 급한 거 있지 않느냐.
예. 그렇죠.
내가 이제, 이, 내가 이제 사견인데 내가 그 농기계 임대 사업이 그냥 시땅을 내놓으라.
네네. 음. 네.
없다는 게요, 시땅을.
음, 음.
근데 그 얘기를 안 했지만 내가 임대사업 위원회를 가보니까 이 남부 지역에 그 시- 농기계 임대사업 분점을 낸다는 겨.
예. 음,
왜 그거는 우리가 다 커버를 천안에서 다 커버를 했는데 왜 그거보다는 이게 더 급한데 이거 이거를 땅을 줘가지고 해야지 그걸 돈 들여가지고 왜 또 해느냐.
예, 예, 음, 네네.
그 겹치 그건 상당히 나, 나쁜 이라는 생각이 나.
겹치는데 그럼.
내가 그, 그, 그 부의장 시 부의장도 그 왔더라고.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당신 그런 거 그 같이 우연이요. 그래서 야 작년에 그렇게 매상을 못 해가지고 그냥 그 난리를 난리를 쳤는데 그거 공무원들 싹 잊어버리고 시땅을 내가 만들었다고, 예?
음, 네네. 음,
만들었다고 저기 풍세면 보성리에다가 농기계 임대사업 분점을 낸다면 그거 없어도 다 커버가 더 되냐.
네네.
농협에서 예, 예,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예,
그거는 안 되잖냐. 내가 이제 그거를 이제 시장님한테 그 자석에서 얘기는 안 했지만 거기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네네. 예,
당신 저기 농기술센터 농기계 센 저, 저 지원 저기 저 지도소 니들 그거 똑같은 그걸 해줘야 된다. 그걸 예?
음, 음,
봐라. 그 현업 부서가 틀리다고 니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내가 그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리고
네네.
같은 돈을 쓰더라도 우리 농민들이 천안에 농민이 한 삼만 명 정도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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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만 명 그런 삼만 명 되면 청양의 인구다. 청양.
그렇죠.
청양군의 인구인데 시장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예, 예, 음.
그런데 경하게 보면 안 된다.
아, 당연하죠.
그리고 이 단순하게 쌀을, 쌀을 이게 문화다, 우리.
네, 당연한 겁니다.
문화로 보고 식량 자고를 해야지.
예.
지금 일본 애들 지금 저기 지진 나고 막 그래서 쌀 파동이 났어요, 지금.
음, 음.
막, 예? 그렇다고 막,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식량 주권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켜야 된다.
예, 예, 예.
이거는 돈으로 따지지 말고 지켜야 한다.
아, 그러면은, 예.
내가, 예, 예,
그, 저기, 건조장, 예, 건조장이, 그, 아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예, 예, 네, 앉으세요.
예, 예,
예, 네, 앉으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그러면은, 앉아, 잠깐만.
예, 예.
건조장이 대략 한 몇 평 정도, 정도 되셔요. 그, 필요하신 게.
우리가 이제, 음, 예, 지금 이제 내가 볼 때 우리가 전체 수매량이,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한 만 톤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만 오천 톤 정도를 해야 돼. 오천 톤이 모자라는 거예요.
그럼, 예,
오천 톤이면 우리가 한, 하나의 탱크가 삼백 톤짜리 있고 오백 톤짜리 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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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삼백 톤짜리 같으면 열 개가 부족한 거예요. 열 개.
음,
근데 이거는 에, 대지가 부지가 부지가 내가 볼 때는 이천 평 가지고는 남았고 아무 농지도 상관없으니까.
예.
아.
네네네. 그러면
거기서 이게 이제 이거, 이거는 뭐 건폐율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줘도 된다고.
음,
부지 이천 평에다가 사이로만 올리면 되고요.
음, 음. 그럼 이십오억 정도면 되세요?
그렇죠. 그 정도.
그러면은 저 충남도에 농업정책과에 지금 토탈 이십오억 정도면 이제 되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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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이제 토지는 천안시에서 되고 그 가능한가요, 지금요?
되고. 어. 글쎄 나는 지금 행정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일, 일단은 그것을 내가 엊그저께 이제 시장을 만나서 지역농 몇 일곱 사람이 만나서 건의를 한 거는 야 시스템적으로 정부 얼마, 지방비 얼마, 자부담 얼마 이거는 안 된다.
아, 예. 네. 음, 맞습니다.
현안 사업이 우리가 삼십억씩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우리 천안 지역 농민들한테 안 사줄 수도 없고 사서 삼십억을 누적 적자를 냈는데 시도 내놔야 할 거 아니야.
음,
시도.
음, 당연히 그 해야죠.
예. 예? 아, 농민들은 그러고 시, 농협비가 이것도 결론적으로 따지면 저긴데, 예?
예.
그래서 내놔라 이제. 그래서 이십오억을 가지고 십 퍼센트를 우리 자부담 해놓은 걸 가지고 그걸 건의를 했어.
네네, 알겠습니다.
어, 그랬는데 내가 볼 때는 예, 그러고서 부지는 이제 우리가 부담해라는 거야, 부지를.
음, 부지는 또 <laughs> 그 농협에서 또 부- 부담하라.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일단 해놓고 사업을 참석을 해놓고 이제 우리도 농정활동을 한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시장님도 농정 하시고 우리도 농정활동해서 이것을 경감시켜서 할 수 있는 방향을 해야 된다.
예, 음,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결론을 내고 왔어요, 그냥.
그러면은 저도 그 농업 지난번에 이제 전반기에 농수산 해양면이었으니까 농업정책과하고 관련 저기하고 해서 요거를 좀 저도 한번 노력을 하겠고요.
음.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
어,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그 부여 쪽으로 여기 천안을 온 게 부여 쪽으로 가- 아, 저, 저 부여가 이 천안 쪽으로 로카를 올라 그러는데 대전 쪽으로 이렇게 한 게 이제 저기 조합장님이 윤노순 조합장님이 굉장히 많이 많이 쓰셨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잘했어. 응, 응. 예. 아니, 그런데 그 사실은 큰 일을 해주신 거예요.
네,
이 경쟁은 어떻게 보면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시민이 먹는 양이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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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우리가, 에, 이제 대량적으로 나오는 게 오이 같은 거, 뭐, 입장에 거봉포도 같은 거. 우리가 먹는 양이 있는데 이것을 로컬 푸드에서 다 소비를 못 해주는 거예요. 따지면.
음, 네, 네.
채소도 마찬가지로 먹는 양이 있는데 너도 우후죽순하면 농민들이 다 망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그래서 말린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laughs> 그때
예. 참 잘한 거예요. 아는 데 가서 팔아야지. 여기, 여기서 올, 온박돈박해서, 예?
음,
이렇게 해서는 서로 농민들이 망해놓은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의원님이 잘해주신 거예요, 내가.
오늘 네, 예, 감사하고요. 오늘 지금 바쁘신데 이렇게 또 아, 아침에 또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오셔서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서 그냥 끊고 제가 이거 그냥 자료 그냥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예, 어. 아이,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어, 천안시 그 천안시 그 조합 그 윤노순 조합장님과의 그 말씀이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